내일 말씀 묵상일기 시편 삼십구 편 오 절에서 칠 절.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인생 살아가면서 좋을 때 있고 나쁠 때 있고 기쁠 때 있고 또한 슬플 때 있다라는 것. 그런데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모두가 허사뿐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눈을 뜨고 지금 보는 이 세상, 또 내가 경험하는 그 모든 일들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모두가 허사뿐이다. 그림자같이 다닌다. 헛된 일로 소란하다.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한다. 참으로 우리들의 인생에서 우리들이 경험하는 것이 어떤 가치가 있는가? 무슨 유익이 있는가? 무슨 열매를, 결말을, 결과를 맺게 되어지는가? 가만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 비록 우리들이 눈에 보여지는 것들로 분주하게 갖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 본질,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시간, 죽음이라는 내가 보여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죽음을 통하여서는, 죽음을 통하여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것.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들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하겠는가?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왜? 그 주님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인생보다 더 뛰어난 가치 있는 열매가 되어주시고 또 허사가 아닌, 볼 수는 없지만 다 알 수는 없지만 헤아릴 수 없지만 진실된 분이라는 것을, 그게 바로 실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다. 이 삶에 당하는 그런 문제들이 영원하지 못한다라는 것, 또 이 삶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영원하지 못한다라는 것, 우리들이 보고 듣고 만지며 내 배를 채우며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주님 앞에는 다 허사뿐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각인하며 영원한 허사가 아닌 진실된 것으로 존재하시, 진실함으로 진리로 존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간다. 주님, 진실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인생의 가치를 내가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에 진실된 모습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헛된 것들로 분주하게 살아가기보다 진짜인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생명이 되어지는 진리가 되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소망을 두며 날마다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먹고 마시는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지만 내 마음의 중심은, 내가 바라보는 것은, 내가 사랑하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가치를 가지신 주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께서 더욱더 보이지 않는 것에 주님의 소망을 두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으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